자, 임종석 논란이 갈수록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날 임종석 문제와 관련해서 UAE 원전 폐기물 문제가 이렇게 터져 나왔고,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한국당이 조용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기세가 등등해서 할 말이 별로 없을 거다. 할 말이 있으면 해봐라 하고 이야기를 했고, 언론들도 조용해진 한국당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28일 날 KBS가 문 대통령이 최태원과 독대를 했고 이 문제가 UAE 특사 파견과 관련이 있다라는 보도를 했다가 청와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나오니까 이제 기사가 다음날 삭제됐는데요. 그런데 또 그 다음에는 임종석 비서실장이 UAE에 가기 전에 최태원과 만났다, 최태원 SK 회장과 만났다, 이렇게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면서 만나기는 만났는데 UAE 간 것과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러고, 그러면 왜 최태원과 만났느냐? SK가 UAE의 큰 프로젝트들을 이 석유화학그룹이니까요, 많이 하고 있는데 최근에 UAE하고의 관계가 악화가 되어서 굉장히 좀 문제가 생기니까 SK 최태원 회장이 임종석하고 만나서 이 문제를 이야기한 것 같아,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또 만났기는 만났지만은 이 UAE 간 거하고는 관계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만약에 관계 있다고 이야기하면 대통령 비서실장이 재벌 회장을 만나가지고 청탁을 들어준 것처럼 되니까 관계없다고 이야기를 한 거겠죠. 자, 청와대가 지금 해명이 돌고 돌아 6번째 때 첫 브리핑과 똑같다고 했습니다. 자, 임종석 최태원 회장 회동은 사실이지만은 SK그룹의 사업과 관련한 민원에 대한 특혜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청와대는 문 대통령과 SK 최태원 회장의 독대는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전에는 친서 전달이 목적이었고 박근혜 정부 들어서 소원해져서 관계 복원이 목적이었고 양국 간의 파트너십 강화가 목적이었고 그것을 올라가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는 파병부대 격려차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면 UAE에 지금 원전을 하는 한국 업체들이 공사 진행이 어렵다. 이전보다 규정을 까다롭게 적용시키고 검문 검색도 심하게 하고 과도한 제재를 하고 납품 대금도 수령도 제대로 안 된다. 양국 간의 군사 협력이 전 정권의 적폐로 몰려가 한국이 제대로 협조를 해주지 않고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아크 부대를 한마디로 군사적으로 UAE가 공격을 받았을 때 그걸 갖다가 서로 도와주는 이런 부분까지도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런 협력들이 전부 재검토되거나 축소되다 보니까 아마 UAE 쪽에서 기분이 나빠진 것 같아 하는 것이고, 결국은 UAE의 이 사업의 위기의 본질은 파병 부대를 줄이려다가 왕세제가 불만을 품게 된 것이고, 그래서 임종석을 급파를 해서 이 아크 부대와 원전을 주도한 왕세제에 대해서 달래러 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최태원이 민원을 들어주러 갔느냐? 정부에서 뭐 슬쩍슬쩍 흘리거나 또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UAE하고의 이 문정권 들어서 이 원전이나 또 원전의 대가로 파병되어 있는 아크 부대의 역할을 UAE는 늘리기를 원하고 한국은 줄이기를 원하니까 거기에서 갈등이 벌어져서 원전 자체에 대한 제동이 걸어서 그러느냐. 안 그러면 UAE가 칼자루를 잡고 있는 제가 이야기했던 핵 폐기물 문제에 대해서 언제든지 우위에 있는데 한국이 말을 듣지 않아서 그런 것이냐. 이런 부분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와중에 느닷없이 최태원이 문재인 대통령과 단독 회담을 했다니까 청와대는 부인하고 KBS가 이것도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종석이 만났다라고 시인을 했고, 임종석이 최태원을 만나고 UAE로 갔다면 결국은 이것은 SK그룹의 민원하고 관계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최태원과 임종석이 만난 것은 사실이지만은 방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UAE 측이 SK와 관련된 사업을 일방적으로 백지화하려고 했고, 그러니까 막아달라고 최태원 회장이 이야기를 했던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SK 측이 추진했던 UAE 측의 사업 파트너는 UAE 2인자인 칼둔 아부다비 행정청장으로 알려졌습니다. UAE 원전공사 그 에넥이라는 데 이사의 의장이자 아부다비 행정처장, 즉 UAE 왕세제를 만날 때 옆에 앉아있는 사진이 나왔던 칼둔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이 SK뿐만 아니라 UAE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다른 기업들도 비슷한 위기 상황에 처하면서 청와대에 이렇게 협력을 요청을 했고, 그래서 이 UAE가 경제협력 중단 의사를 밝히면서 이런 일들이 발생했는데, 그 원인은 이 아크 부대나 또 원전과 관련된 어떤 UAE 측의 불만이다라고 나오고, 그런 부분의 배경에는 뇌물조사 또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그래서 UAE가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것은 한국에 잘못한 부분이 있고, 그 잘못한 부분은 결국은 원전 폐기물에 대해서 덜미가 잡혀 있기 때문일 거다. 자, 이렇게 예측이 되는데요. SK 측은 공식적으로 UAE에 추진하는 사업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신문에 보면요, 중앙일보입니다. 최태원 임종석 회동 몇 주 전에 칼둔 UAE 행정처장을 최태원이 만났다라는 겁니다. 자, 칼둔 행정처장과 최태원이 독대를 했다라는 건데요. 정부 사정에 정통한 인사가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종석이 12월 10일에 특사로 가서 만났는데 몇 주 전이라면 11월 달에 칼둔 청장을 최태원이 만나서 아부다비의 2030 장기 플랜에 대해서 들었고 정유가스 개발 사업 및 협력에 대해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UAE가 SK에 10년 이상 장기 프로젝트에 지분 참여를 제안한 걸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최 회장의 UAE 방문 사실은 이미 공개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현지의 국부펀드 MDP와 석유회사 MP의 CEO 등과 면담을 하고 협력 모델을 구축하는 방안을 논의했다고 발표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칼둔하고 공개한 회동한 사실은 공개가 된 적이 없었지요. 그래서 임종석, 최태원 이런 회동 사실이 알려지면서 임종석이 UAE 방문한 것이 SK 민원 들어주러 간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니까 이에 대해서 둘 다 부인을 했는데, 그런데 그 몇 주 전에 이 SK의 최태원 회장이 2인자, UAE의 2인자 칼둔을 만나서 이 UAE의 2030 중요 석유가스 프로젝트에 SK가 참가하는 것까지 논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보면 이런 UAE 프로젝트에 SK가 참가하려면 지금 한국하고 UAE하고 관계가 아주 안 좋은데 이게 해결이 돼야 너네가 들어오지 않겠냐. 현 상황에서는 우리 왕세제가 기분이 나빠서 안 된다 그런다. 하니까 그때까지 UAE에 대해서 뇌물조사도 하고 더 나아가서 UAE와의 군사협력도 지난 정권이 원전 딴다고 했는데 그거 기분 나쁘다. 문 대통령이 중동에 파견돼 있는 부대들에 대해서 좀 불편해했다라는 김종대 의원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이 UAE하고는 계속 삐거덕거리니까, 그러니까 UAE도 한국의 원전 공사에 대해서 대금 지급이나 뭐 각종 단속을 심하게 하면서 그런 상황이 계속 악화되어 온 거죠. 근데 최태원이 임종석한테 부탁을 하니까 이걸 들어주려면 UAE하고의 관계를 더 이상은 삐걱거리면 들어줄 수가 없을 거니까 풀었다라는 건데, 근데 여기서 지금 최태원이 임종석하고 만난 게 아니라 첫 보도는 문재인 대통령과 독대했다고 KBS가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28일. 그런데 홈페이지에 이 보도가 됐다가 삭제됐는데 해당 기사를 쓴 청와대 출입 정아연 기자는 오보가 아니다라는 입장을 계속 유지하고 있대요. KBS는 뉴스 9, 즉 9시 뉴스에서 최태원 문 대통령 독대 UAE 사업 SOS라는 제하의 리포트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면담을 요청한 최태원 SK 회장을 12월 초 청와대에서 독대했다고 청와대와 재계의 복수의 소식통들이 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 회장은 아랍에미리트 측에서 SK 계열사들과 체결한 원유 체결권 등 2조 원대의 사업을 일방적으로 백지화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면서 정부의 지원을 대통령에게 건의했다라고 했는데요. KBS 보도입니다. 이 KBS는 이어 소식통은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 UAE와 체결했던 각종 사업과 국방협력 등을 현 정부가 조정하려는 과정에서 이 같은 상황이 벌어졌다면서 UAE 측이 이 같은 기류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기업들에 대한 보복으로 비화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국내 기업들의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9일 임종석이 현지로 급파됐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기사에서 취재원은 청와대와 재계의 복수의 소식통입니다.
자, SK그룹은 일부 방송 뉴스에 언급된 단독 면담 사실은 없고 UAE 관련 사업 지원을 요청한 사실도 없다. 사실 무근이다라고 했고, 청와대와 SK그룹이 관련 사실을 부인하자 KBS 보도에 대한 비판이 빗발을 쳤는데, 이후 KBS 측은 홈페이지와 포털 사이트 등의 인터넷에서 해당 기사를 내렸는데, 기사가 내려지자 오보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KBS 그 보도국은 미디어 오늘의 보도 이후 추가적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에 따라 해당 취재 부서와 협의를 거쳐서 일단 기사는 내렸다. 이전에도 1차적으로 내리고 추후 대체한 사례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미디어 오늘과 통화에서 오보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나는 내 기사가 맞다라고 주장을 한 거죠. 정 기자는 다음 날인 29일에도 임 실장의 UAE 파견과 관련해서 SK 한 계열사의 경우 10조 원 규모의 정유시설 건설 계약이 백지화될 위기에 처했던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이 때문에 SK 최태원 회장이 직접 청와대를 찾아서 언제 이달 초에 임종석 비서실장에게 도움을 요청했다고 청와대가 밝혔다며 보도를 했습니다. KBS의 보도 내용을 좀 정리를 하면 처음에는 28일에는 문 대통령이 SK가 지금 사업이 다 무산되고 있다. 현 정부하고 UAE하고 관계가 안 좋아서 이렇게 만났다고 했다가 29일 날은 그걸 내렸는데, 자, 내리고 난 다음에 이 KBS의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그거는 분명히 맞다, 확인해서 취재했다 했고, 29일에는 10억 10조짜리, 뭐 한간에 2조짜리 이야기도 하는데 10조짜리, 저도 10조 이상은 될 거라고 봅니다. 이게 무산될라 해서 또 임종석에게 요청했다고 청와대가 밝혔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29일 임종석하고 최태원이하고 만난 것은 시인을 했습니다. 청와대 안이 아니고 밖에서 만났다. 30분간 만났다라는 식으로 시인을 했는데요. 자, 문 대통령과 최 회장의 독대 보도와 관련해서는 청와대는 UAE 진출한 우리 기업의 피해를 막는 과정에서 최태원 회장이 문 대통령과 독대한 적은 없다고 밝혔다면서 청와대 해명은 그 기사 끝에 붙여놨습니다. 자, 청와대 윤영찬 국민소통수석은 29일자 KBS 보도 직후에 기자들에게 문자를 보내 임종석 비서실장이 최태원을 외부에서 만난 것은 사실이나 두 사람의 만남과 임 실장의 UAE 방문은 별개다라고 했고요. 문 대통령과 최태원 회장의 독대 보도에 대해서는 정정을 요구하는 완고한 모습을 보였던 청와대도 임종석이하고 만난 데 대해서는 이제는 한 발 물러서서 인정은 했습니다. UAE 간 거하고는 관계없다. 청와대 밖에서 만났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요, 복잡하니까 좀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임종석이 9일날 UAE를 가고 난 뒤에 청와대가 10일날 32시간이 지나서 임종석이 UAE와 레바논을 갔다. 그 파병부대 격리하러 갔다 했습니다. 곧바로 언론들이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조선일보가 이제 나섰습니다. 최근에 한국당이나 이명박 전 대통령 측과 정보 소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치고 나갔습니다. 뭐라고 치고 나갔느냐? UAE하고 이렇게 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탈원전 때문에 그렇다라는 처음엔 김성태 의원의 보도를, 이 김성태 의원의 발언을 보도했고요. 그 다음에는 뇌물조사 부분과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야기가 했습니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는 양국 간 파트너십 강화가 목적이다 하다가 뇌물 문제가 등장을 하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관계가 좀 그 정권 들어서 소원해져서 관리를 안 해서 그렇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지금 나오는 이야기는 이 정부 들어서서 UAE와의 군사협력이라는 부분이 UAE 원전 수주에 단서처럼 붙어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소원해서 문제가 발생했다고 지금 조선일보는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고요. 청와대는 이 대통령이 UAE의 친서를 직접 전달하고 UAE의 또 이 관계자가 곧 한국에 올 건데 오고 나면 이제 이 문제가 매듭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차에 이제 UAE 원전 폐기물 문제가 검찰발 기사로 SBS에서 보도가 됐습니다. 이 와중에 KBS가 최태원이 문 대통령을 만났다고 보도를 했고 청와대는 아니다라고 부인하니까 다음날 기자는 맞다 하고 기사는 내렸고 그리고 임종석은 확실히 만났다 하니까 그건 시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UAE 간 거하고는 관계없고 청와대 밖에서 만났다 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폐기물 문제가 지난 28일 날 나와서 29일 날 이제 저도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청와대가 31일 날 임 실장의 방문 목적을 사실을 이야기하면 자유한국당이 감당을 할 수 있는가? 아랍에미리트가 왕조 국가로 독특한 측면이 있고 우리도 국익을 지킬 부분이 있어서 지키고 가야 된다. 이 말은 말을 못하는 부분이 있지 다 까버리면 너네 죽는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앞서 이 UAE 방문이 양국 정부 지난 정권 때 소원해진 관계를 복원하기 위한 거라고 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뭐 이면 계약 체결설, 이게 이제 원전 폐기물 관련 부분이고 리베이트 의혹설 등이 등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장하성도 만든 이 정책실장이 SK를 비롯한 최태원을 비롯한 다른 기업인들과 만난 부분은 기업의 애로사항 청취라는 통상적인 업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최태원과 임종석 회동이 UAE 방문에 영향을 미친 것과는 선을 잘랐습니다. SK는 UAE의 10조 원 규모의 정유시설을 공사를 한다고 했고요. 그런데 지난 금요일 날은 언론들이 희한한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폐기물 문제가 등장하니까 연일 UAE 의혹을 제기하던 한국당이 돌연 침묵을 지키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 연관 보도에 사실 확인 뒤에 하자라면서 의혹 제시를 멈춰버렸다는 겁니다. 열흘 동안 이렇게 떠들다가요. 제가 그렇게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북한하고의 문제는 이번에 김정은이 신년사에서 평창 온다니까 임종석이 레바논에 가서 누구 만났냐 하는 의혹은 그는 지금 누구도 건들지 않고 있어서 더 진전이 안 됩니다. 거기 가서 뭐 누구를 만나냐 하는 건 전부 설이나 추측밖에 안 되고 아무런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말들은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의심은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급히 가서 레바논은 왜 갔냐는 거죠. 그런데 지금 드러난 것만 가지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KBS 보도에 의하면 해당 기자는 문재인 대통령과 이 최태원의 면담에 대해서 아직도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임종석과의 이렇게 면담은 이미 확인이 됐고, 그리고 이 최태원 SK가 UAE에 10조짜리 사업을 갖다가 추진하고 있는데 최근에 현 정권이 UAE하고의 관계를 악화시키니까 뭔가가 어려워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 민원을 들어주러 그러면 UAE에 급히 갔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 SK와 그러면 임종석 현 정권은 어떤 관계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죠. 자, 기업 민원을 들어주러 UAE에 갔다면 이 또한 박근혜 정부의 정경유착 못지않은 중대한 범죄일 수가 있습니다. 4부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